안녕하세요. 최쥐튜브 최쥐입니다. 다들 oiling 정석대로 잘하고 계시나요? 예? Oiling은 정말 정말 귀찮지만 매일매일 해줘야 한다는 거. 예! Handpiece 종류에 맞게 꼬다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종이컵에 휴지 넣어서 준비! Ducking! Handpiece와 오일을 세게 잡아야 돼요. 헤드가 위로 오도록 세워놓는 거는 아주 아주 중요하다는 거. 오일 분사가 완료된 후에 오일을 빼줘야 돼요. 자, 이제는 오일을 빼줄 건데요. 출근하면 아주 졸린 상태이기 때문에 체어 하나를 잡고 멍하니 오일을 빼줍니다. Handpiece 주변에 묻은 오일은 거즈로 닦아주세요. 회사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치능 handpiece는 straight low handpiece만 버 꽂은 상태로 oiling을 해줍니다. 완성! 엔지가 많이 났기 때문에 체어에 기름 파티가 좀 나서 레저왁스로 열심히 닦아줍니다. 자, 이제는 임플란트 handpiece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완전히 에프엠, 에프엠 방식이에요. 알코올을 사용해서 공회전을 해줄 거예요. 종이컵에다가 handpiece의 이 꺾이는 부분이 잠길 정도까지 알코올을 부어줍니다. 이십 초씩 사, 오 세트 정도. Oiling 하기 전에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버 꽂는 부분을 쓱싹쓱싹 해줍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외부에 이물질 묻은 거를 닦아줍니다. 은근히 피나 뼈가루가 묻어나와요. 으이샤. 광고하는 건 아니고 저희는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오일이에요. 알코올 오일이랑 일반 오일의 비교는 화면 참고해주세요. 이 초 정도 버 꽂는 부분에 오일을 분사합니다. 이제 꼬다리를 좀 바꿔줘야 되는데요. 버 꽂는 부분에는 이 기본 꼬다리를 사용을 하고요. 뒷부분을 할 때는 로우 스피드 전용 뚜껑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뒷부분에서 사에서 오 초 정도 오일을 뿌려주고 외부를 거즈로 닦은 후 스탠드에 세워서 기다리면 끝! 끝일 줄 알았겠지만 소독은 해야죠. 이것 좀 패킹해줘. 사이즈에 맞춰서 자르고 패킹하면 진짜 끝! 아, 됐고! 다 필요 없고 니트람이 최고죠. 핸드피스 멸균기 샤넬, 에르메스. 세척해줘, 오일링해줘, 멸균해줘. 아주 탐나는군. 원장님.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안녕!